HP 노트북 2024년, 2025년 모델 비교. 코어 i5, i3 중 나에게 맞는 노트북은 무엇일까요? 5위입니다. HP 2024 노트북으로 스마트한 업그레이드. 14세대 인텔 코어 5, 넉넉한 저장 공간, 윈도우 11까지. 13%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HP 노트북으로 즐거운 컴퓨팅 경험을 시작하세요. 최신 인텔 코어 i3 프로세서와 넉넉한 저장 공간, 윈도우 11 홈까지 탑재되어 일상 작업이 더욱 편리해집니다. 3위입니다. HP 프로북 450 G10, 인텔 13세대 i5로 강력한 성능을 16GB 램과 512GB 저장 공간으로 넉넉하게 2% 할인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HP 빅터스 15, 최신 i5와 RTX 3050으로 강력한 성능을 즐겨보세요. 11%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의 득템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HP 넥소스 14, 최신 인텔 i5로 빠르고 넉넉한 저장 공간과 메모리로 만족을 더합니다. 세련된 디자인에 합리적인 가격까지.